I take him under my wing. He was right to be scared.
여러분, 현재 세계 정세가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 심심치 않게 보고 계시죠? 지금 트럼프가 다시 전쟁 위협을 꺼내들며 세계는 삼 차 세계대전의 위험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는 러시아가 나토 영역에 침범하는 순간 항공기를 격추할 것이고 그래야 우크라 원래 영토가 회복 가능하다며 러시아에 대한 계속적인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고조되는 전쟁의 위기. 그런데 이러한 국제 정세를 어느 한 애니메이션은 에피소드를 통해 정확히 예언을 해줬는데요. 심슨 가족은 이미 예언서라고 불릴 정도로 단순히 재미로 풍자한 내용들이 미래에 실제로 일어나며 세계에서 예언 만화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슨 가족은 지금 일어나는 전쟁의 위기, 삼 차 세계대전에 대한 내용도 정확히 예언하며 다시 한번 세계의 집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심슨 가족이 예언한 게 어떤 건지 영상을 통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구독자 여러분들과 심슨의 미스테리 삼 차 세계대전 예언으로 같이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언이 시작된 건 심슨의 과거 에피소드, 심슨 타이드라는 제목의 에피소드인데요. 이야기는 평범하게 시작됩니다. 호머는 단순한 이유로 해군 예비군에 들어가게 되고 열심히 해군이 되기 위해 훈련을 받습니다. 그러나 호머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 실제 상황이 터지게 되고 호머는 임무대로 핵 잠수함에 배치되어 현장에 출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호머의 작은 실수로 사건이 시작되는데요. 호머가 조종간을 잘못 건드려 러시아의 영역으로 침범하게 됩니다. 양쪽은 순식간에 군사적 대치를 시작했고 핵전쟁 직전의 위기가 찾아오며 난리가 나버리게 되죠. 이 장면을 본 당시 시청자들은 웃고 넘겼습니다. 호머라면 그럴 수도 있지라면서요. 하지만 지금 현실은 어떨까요? 트럼프는 본인의 영역에 침범하면 침공을 할 거라며 러시아에게 경고와 협박을 하고 있고 언제든지 전쟁 준비가 됐다며 전쟁을 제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심슨 에피소드에서는 사소한 실수, 충동적 행동, 그게 곧 세계 전쟁으로 번질 수 있다는 섬뜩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에피소드 속 러시아는 미국의 실수로 자극받아 냉전 체제를 다시 부활시키고 군사력을 동원하려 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패러디가 아닙니다. 냉전 종식 이후에도 언제든 작은 불씨가 전쟁을 부를 수 있다는 심슨 제작진의 날카로운 풍자였습니다. 지금의 국제 정세를 보세요. 러시아, 중국, 그리고 중동까지 트럼프의 강경 발언은 마치 호머가 저지른 실수와도 같습니다. 설마 전쟁이 나겠어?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던 과거와 달리 지금은 모두가 알고 있죠. 작은 불씨 하나가 세계를 불태울 수 있다는 걸. 심슨 타이드가 방영된 건 무려 천구백구십팔 년. 그때는 사람들 대부분 이건 그냥 웃긴 만화일 뿐이라 말했죠. 하지만 이십 년 넘게 지나서 보니 전혀 다르게 다가옵니다. 호머의 장난 같은 실수가 트럼프의 충동적 발언으로 바뀌었을 뿐 위기의 본질은 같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너무나 뻔하죠. 심슨은 경고했습니다. 한 사람의 어리석은 행동, 한 나라의 작은 실수가 세계를 끝장낼 수 있다고요. 우리는 지금 다시 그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전쟁은 아직 현실이 아니지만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그 선을 쉽게 넘길 수도 있습니다. 심슨의 예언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반복되는 역사의 순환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트럼프와 심슨, 이 기이한 평행선 우연일까요? 운명일까요? 하지만 심슨 예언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예언뿐 아니라 심슨의 예언은 총 삼백 개가 넘을 정도로 미국 최장수 프로그램으로 불리는 만큼 수많은 예언을 이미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심슨이 예언을 적중한 것들 중에서 정치와 기술, 재앙과 바이러스 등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을 예언한 것이 대부분이지만 세계를 사로잡는 예언들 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건 투자와 돈에 관련된 예언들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심슨 에피소드에선 가상화폐와 코인 시장을 자주 언급하고 아예 코인에 관한 에피소드를 제작할 정도로 투자에 관한 것 중에서도 특히나 코인에 관한 이야기를 시청자들에게 자주 보여줬습니다. 예를 들어 오프닝에서 지나가는 장면에서 Accepting Bitcoin, 비트코인으로 결제 가능이라는 장면이 스쳐가고 바트 심슨이 본인을 대상으로 밈코인을 만들어내 학교 내에서 코인으로 모든 걸 결제하며 지금에서 불리는 씨비디씨, 가상화폐 은행을 예언한 것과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는 심슨 만화 내에서 가장 유능한 박사가 본인이 코인을 직접 만들어 스프링필드 내에서 최고 부자가 되는 에피소드, 어느 한 장면에선 I love pi라는 종이를 벽에 붙이고 티비 화면에선 차트를 보여주는 장면들, 심슨은 코인에 관련하여 굉장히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장면, 지금 보여드리는 에피소드에서 피라미드 모양을 가진 캐릭터의 한마디가 세계를 충격에 빠지게 했는데요.
Buy crypto, sucker!
이 장면 내에서 피라미드 모양의 외눈박이인 캐릭터가 심슨 가족들에게 대놓고 코인을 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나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음모론자들 사이에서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일루미나티의 캐릭터, 즉 일루미나티 캐릭터가 심슨 가족들에게 코인을 사라고 대놓고 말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단 삼 초의 시간밖에 흐르지 않았지만 이 삼 초의 시간은 많은 음모론자들에게 심슨 작가도 일루미나티 일원 중에 한 명일 것이다. 심슨이란 익숙한 캐릭터를 통해서 그들이 짜놓은 계획을 자연스럽게 실행시키려고 한다는 주장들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지지를 받게 됐습니다. 단순히 웃어 넘길 내용은 아닌 게 심슨에서 나온 정보들은 실제로 우리에게 돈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심슨을 보고 투자를 따라한 사람들이 막대한 수익을 본 적도 있으며 심슨으로 만든 밈코인은 육만 퍼센트가 오를 만큼 심슨을 단순히 시청만 하는 게 아니라 심슨을 투자로 이용한 사람들은 실제로 막대한 수익을 거둬들였다는 거죠. 그래서 해외에선 심슨 에피소드를 정주행하며 심슨이 막연하게 흘린 투자 정보를 찾는 모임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 바로 이건데요. 다시 아까 그 장면을 자세히 찾아보면 심슨 가족들과 같이 있는 이 인물은 북유럽 신화에서 등장하는 토르의 동생이자 장난과 속임수이신 로키. 그리고 로키가 캐릭터를 소개하는 장면에선 총 다섯 가지 캐릭터가 나오고 있죠. 첫 번째는 거미처럼 생긴 캐릭터에 파라오 같은 문양이 있죠. 이 거미는 이집트를 표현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중국 신화에서 등장하는 손오공 캐릭터, 세 번째는 기독교의 상징 예수를 나타내는 캐릭터고, 네 번째는 우리나라의 신화동물 해태를 나타내는 캐릭터 같습니다. 수많은 음모론자들은 이 장면을 단순히 보여준 것이 아닐 거다, 다른 상징적인 인물이나 캐릭터도 있는데 굳이 손오공, 예수, 해태 이런 캐릭터를 일부러 등장시킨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어떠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한 결과 한 음모론자는 커뮤니티에 엄청난 해석을 내놓게 됐습니다. 이집트와 손오공, 예수와 해태, 그리고 일루미나티 캐릭터가 코인을 사라고 말하는 모습. 그렇다면 이 캐릭터들은 어떠한 코인의 특징을 내놓은 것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분석은 심슨을 보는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날짜는 이천이십 년 구월, 그리고 구월 이후부터 여기 있는 캐릭터들과 관련된 코인들이 하나둘 차례대로 떡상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첫 번째 코인은 이집트의 대표적인 상징 스핑크스를 모티브로 한 이집트 캣 코인입니다. 이 코인으로 해석이 된 이유가 해외에선 거미를 표현할 때 비밀과 함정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라오의 무덤, 피라미드에는 엄청난 함정과 비밀이 숨어져 있죠. 그런데 이 피라미드를 지키는 건 모두들 알고 계시는 스핑크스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이것과 연관이 있는 코인은 스핑크스 코인밖에 없었고 그 예측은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심슨이 방영된 지 삼 년 후에 스핑크스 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준 것인데요. 당장 이것만 보면 단순한 끼워 맞추기고 우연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다음으로 나왔던 캐릭터 손오공을 모티브로 한 손오공 코인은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이 스핑크스 코인이 오른 지 육 개월 뒤에 오십육만 프로의 상승, 스핑크스 코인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수익률이 나와줬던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기독교를 상징하는 예수를 상징한 캐릭터. 그런데 이 예수와 관련된 코인들 중 엄청난 상승 소식이 없자 지금까지 추리했던 모든 내용들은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았지만 이 코인 하나가 손오공 코인을 다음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보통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며 기독교를 상징하는 동물 중 양을 모티브로 한 코인, 고트코인이 등장하게 됐고 이 코인은 무려 만 이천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여줬던 걸 종합해보면 한 가지 수상한 공통점이 나오게 되는데요. 동물과 관련된 코인, 그리고 밈코인, 즉 밈코인과 동물에 관련된 코인들이 차례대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남은 캐릭터, 해태와 관련된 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까지 해태와 관련된 코인들 중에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코인은 없습니다. 그런데 해외 커뮤니티에선 다음으로 상승할 코인은 분명히 해태와 관련이 있는 밈코인일 것이다라는 주장. 이 주장은 커뮤니티에서 순식간에 퍼지면서 심슨이 말하고 있는 해태와 관련된 밈코인을 찾기 시작했고 어느 한 네티즌은 굉장히 유사한 코인을 찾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인이 해태와 관련된 코인 중 크게 상승할 가장 유력한 후보인데요. 코인을 자세히 살펴보면 아직까지 크게 상승한 기록도 없고 지금 차트는 굉장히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갈 때는 이 정보들은 전부 모자이크 처리가 돼서 올라갈 텐데요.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하고 올리니까 유튜브에서 영상을 자체적으로 차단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모자이크 처리를 해놓긴 했지만 심슨이 말해주는 마지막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당연히 공유해야겠죠. 그치만 아무나 공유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 공유해드릴 건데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육육 여기 번호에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신 분들은 댓글에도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댓글을 남기시면 구독자 마크가 보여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은 심슨이 말하는 해태와 관련된 밈코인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코인이 심슨이 말하는 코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있는 코인인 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 여윳돈으로만 한번 넣어보자고요. 지금까지 보여줬던 코인의 상승률로 봤을 때 보수적으로 잡아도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 백만 원만 넣어도 천만 원의 수익이 가뿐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윳돈으로만 소액으로 넣어보고 정말 심슨이 말하는 코인이 맞는지 같이 확인해보는 거죠. 제가 말하는 내용들은 전부 다 끼워 맞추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슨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엄청난 예언 적중률, 심슨의 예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말하는 내용들 충분히 믿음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보여드렸던 내용들이 적중을 하게 된다면 더 이상 심슨은 단순히 재미로 보는 만화가 아니라 정말 세계를 조종하고 있는 비밀 조직이 만들어낸 미래에 대한 계획서라는 주장도 맞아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